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축복받는 하루, 복된 하루, 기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찬양 하나 같이 하겠습니다. 오늘 찬양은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가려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기쁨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려라. 은밀한 죄 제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주 예수 앞에 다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누구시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다려라. 주 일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려라. 아멘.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려라. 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23절 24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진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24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들을 받은 줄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제목은 뭐냐면 믿음으로 기도하자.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중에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대로 되리라는 말씀이 두 번이나 나왔습니다. 23절에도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24절에도 내가 받은 줄 믿고 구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런 뜻입니다. 모든 건 내가 기도의 능력은 이런 것들입니다. 기도의 능력을 믿고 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삶이 일어나가려면 두 가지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기도이고 또 다른 하나는 믿음이라는 것이죠. 기도하면 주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준다는 것이고, 기도하는 사람은 수많은 문제와 위기 속에서도 침착하고 평안해지고 가정이 평안해진다는 것이죠. 왜 기도가 필요합니까? 기도가 필요한 이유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 때문이죠. 하나님께 교제하기 위하여 우리를 창조하셨던 것입니다. 어느 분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요즘에 제가 그분한테 요즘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사업이 많이 힘드시죠? 그랬더니 이분 하는 말이 뭐라고 합니까? 요즘 제가 너무 게을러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려고 하고 있군요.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는 요즘에 메르스가 아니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장사들도 사업에 하는 분도 상당히 다 힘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너무 힘들다 이런 게 아니고 내 자신이 너무 게을렀다. 그 무슨 뜻입니까? 기도하지 않았다. 내가 너무 게으르고 이런 거를 게으르게 기도하지 않고 여태껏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당장 우리가 힘들어도 믿음의 눈을 찔끔 감고 한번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코로나 바이러스도 물러가고 소멸되고 더 건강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도들은 근심이 있고 걱정이 있고 있지만 기도를 하지 않아서 그래요. 성도들이 외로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죠. 게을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을 의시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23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 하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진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래도 되리라. 하나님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너희는 내게 부르짖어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을 기도하는 것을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레미야 29장 11절 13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받은 줄 믿고 기도하는 것이죠. 오늘 아까 읽어드린 24절 다시 읽어드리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께서 두 가지 계속 연거푸 23절 24절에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그대로 되리라. 근데 너는 기도하고 나한테 알려달라 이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다 들어주시고 소원을 기도하는 대로 응답해 줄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